이십일 년도 한 해에만 이십만 명 가까이 지원하며 구급 공무원에 대한 관심과 인기는 치솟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구급 공무원의 월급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봉급과 수당까지 더하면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지금 알아볼게요. 우선 일반적으로 처음 시작하게 되면 구급 일 호봉으로 백육십오만 구천오백 원, 군필이신 분들은 삼 개월 근무 뒤 바로 삼 호봉으로 시작할 수 있어 백칠십이만 사백 원의 기본 봉급을 받게 됩니다. 호봉은 기본적으로 일 년에 한 개씩 올라가게 되어 오만 원 내외의 봉급 상승을 하게 됩니다. 전반기에 발령을 받으셨다면 다음해 일월, 후반기에 발령이 되셨다면 다음해 칠월 달에 호봉이 올라가게 된다고 해요. 어때요? 기대하신 것보다 적어 실망하셨나요? 그래도 공무원은 기본 봉급 외에 매달 지급되는 다섯 가지 수당과 특수한 상황에 받게 되는 다양한 수당들로 총 열여덟 가지 추가 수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우선 매달 받게 되는 주요 수당 다섯 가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직급보조비. 직무 여건과 생활 여건에 대한 지원 명목으로 지급되는 추가 수당입니다. 십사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정액급식비. 모든 공무원에게 월 십사만 원의 급식비를 제공하는데요. 식비 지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초과 근무 수당. 구급 공무원은 근무 시간 외에 초과 근무를 하게 될 경우 시간당 팔천팔백 원 이상의 초과 근무 수당을 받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열 시간 이상 초과 근무를 하게 되니 십만 원가량의 추가 수당을 받게 되는 것이죠. 물론 초과 근무를 하는 만큼 더 받게 된다고 하니 초과 근무가 많을 경우에는 이십만 원 이상의 돈을 받게 될 수도 있다고 해요. 네 번째, 특정 업무 활동비. 소방, 경찰 방역, 국과수 등 위험 요소가 있는 근무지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위험 근무 수당으로 사만 원에서 육만 원, 교사와 같이 교육 분야와 그 외 기술 분야에 근무하게 될 경우 특수 업무로 구분하여 특수 업무 수당으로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수령하게 됩니다. 흔히 교직 수당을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가족 수당. 배우자가 있을 경우 사만 원, 어머니 아버지가 부양가족일 경우 명당 이만 원, 그리고 첫째 자녀 이만 원에 둘째 자녀 육만 원, 셋째 이후에는 월 십만 원씩 가족 부양 명목으로 추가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특수한 상황에 받는 수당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설날, 추석과 같은 명절에 월급의 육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명절 휴가비, 일 년 이상 근무 시 연 이 회 받을 수 있는 정근수당, 업무 실적을 통한 성과상여금, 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에게 자녀 학비 보조수당, 하사 이상 중령 이하 군인 및 재외 공무원에게 주택수당을 제공하고 이 외에도 육아휴직수당, 업무대행수당, 군법무관수당, 관리업무수당, 특수직 근무수당, 대우공무원수당, 연가보상비로 이렇게 다양한 열여덟 가지의 추가 수당이 있습니다. 또한 수당과 별개로 복지포인트 제도가 있어 지자체 예산에 따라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처음 들었던 것보다 나쁘지 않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실수령액은 어느 정도 되는 걸까요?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구 급 일 호봉 기준 백육십오만 구천오백 원의 봉급에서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수당들을 더한다면 대략 월 백구십만 원 정도의 실수령액이 나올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구급 공무원의 월급과 그 외 추가 수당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